호세아서 칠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재판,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려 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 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로 이 절 말씀 봅니다. 일 절에 내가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하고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려 할 때마다 그들의 죄와 악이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애를 상실한 북이스라엘 사회는 무법천지가 되어서 거짓을 행하고 밤중에 도적질을 하고 백주대낮에 때, 떼를 지어 습격하는 무리들이 횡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치료하시려고 선지자를 보내어 권면하고 경고하셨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그들은 듣, 들으려 하지 않았고 그들의 악한 행위는 더욱더 노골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속에서 완전히 제거해버린 그러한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악을 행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을 기억하고 심판하시리라고 하는 것을 전혀 마음에 두지를 않았습니다. 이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으니 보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죄에 대해서 민감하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죄를 지으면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아 이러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계속 죄를 저지르게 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아무렇지도 않게 됩니다. 아, 마음이 굳어지고 또 심령이 강팍해졌기 때문입니다. 주일 성수도 한 번 빠지면 큰 벌이 내릴 것 같지만 계속 빠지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 가지 않는 편이 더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새벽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어쩌다 한번 빠지면 큰일이라도 날 것 같지만 계속 빠지면 아무렇지도 않게 됩니다. 그냥 무뎌지게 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무뎌지는 것이야말로 신앙의 가장 큰 위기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죄를 저지르고 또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죄에 대해서 예민하고 또 민감해야 하는 거예요. 주변에 청결에 지나치리만큼 예민한 분들이 있습니다. 늘 쓸고 닦아냅니다. 그런데 먼지만 그렇게 열심히 닦아낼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죄로 인해서 더러워지지 않도록 예민하고 민감해져야 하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는 거죠. 우리가 성령 충만해진다면 죄에 대해서 극히 예민해집니다. 작은 잘못과 실수에도 우리 마음이 괴로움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이 이미 깨끗해져 있기 때문인데요. 저는 목사로 단순하게 살다 보니까 죄의 환경에 노출될 기회가 적기는 하지만 방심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 돌아보고 우리가 죄에 대해서 무뎌지는 것이야말로 내 인생의 가장 큰 위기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늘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죄의 힘을 간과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죄에 대해서 깊이 빠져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료하여 주시려고 할 때마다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죄악이 더 드러났다는 거예요. 이유가 뭔가요? 죄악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려고 할 때 오히려 반대로 하려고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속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을 책망하시는 것은 그들을 돌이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선지자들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맹렬하게 죄를 지었습니다. 자, 죄의 힘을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죄 짓는 것이 습관이 되면 돌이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것은 마치 암덩어리를 수술을 했더니 더 빨리, 더 많이 그렇게 암세포가 퍼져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책망하실 때 오히려 더 반항하게 되고 더 죄를 지으려는 그런 반항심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정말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결국 죄로 인해서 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불순종한 이스라엘, 결국 앗수르의 침입을 받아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작은 불이라도 방심하면 온 산을 불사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힘을 간과하지 않고 작은 죄라도 짓지 않도록 늘 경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삼 절로 칠 절 말씀인데 칠 절을 봅니다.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그랬습니다.
북이스라엘에는 끊임없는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새 왕을 세우려는 자들은 달구어진 화덕처럼 탐욕과 야욕에 가득 차서 끊임없이 왕들을 죽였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이후에 스가랴에 이어서 호세아 왕까지 여섯 왕이 통치하던 삼십 년 동안 북이스라엘은 무려 네 차례에 걸쳐서 내란이 일어났고 제명에 죽은 왕은 므나헴 하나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왕들이 죽어가는데도 그 누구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 본문에 주는 교훈이 있는데 기도의, 기도줄을 놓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정치권에서 서로를 죽이고 반역을 일삼고 극도의 그러한 혼란과 타락을 경험하면서도 북이스라엘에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간구하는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모두 칠흑 같은 그런 영적인 무지와 무감각 속에서 헤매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죄를 지으면 영적 무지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영혼의 호흡을 중단하는 것과 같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백성들이 하나도 없었고 기도가 사라진 북이스라엘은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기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쉽지 않은 게 아니라 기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가정, 기도하지 않는 교회, 기도하지 않는 민족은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어서 기도가 끊기지 않도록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거예요. 요즘 기도원마다 아, 기도하러 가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것은 한국교회가 위기라고 하는 사실을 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기도줄을 놓치고 또 불순종하면 기도줄을 놓치고 기도를 게을리해도 기도줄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가 살펴보고 기도의 줄이 끊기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인데 구 절을 봅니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팔 절로 십 절에는 깨닫지 못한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이 됐다 그랬어요. 이는 그들이 이방 나라들의 우상 숭배에 빠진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뒤집지 않은 전병, 빵에 비유하셨는데 한쪽은 익지 않고 한쪽은 타버린 빵은 먹을 수가 없어 버려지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버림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고 도우심도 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 십일 절로 십이 절 애굽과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리석고 줏대 없는 비둘기에 비유하셨습니다. 비둘기는 단순하고 의심이 없어서 먹이를 찾다가 새 잡는 그 그물을 잘 보지 못합니다. 설령 그물을 본다 할지라도 먹이에 눈이 팔려서 그물 안으로 오히려 날아들기도 하죠. 그와 같이 북이스라엘은 당장의 위기를 극복하고자 애굽과 앗수르의 지원을 요청하게 되는데 이것은 그물로 제발로 들어가는 그러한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이 앗수르를 통해서 징계하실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십삼 절로 십육 절에는 심판의 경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다른 신에게 갔어요. 여호와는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다는 거짓말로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들은 다급할 때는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었지만 이것은 그냥 절망의 표현일 뿐 진정한 기도가 되지 못했고 모이기는 했지만 이것도 곡식과 새 포도주 때문이었지 여호와 신앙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물질 문제만 해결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떠나갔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악을 행했고 또 속이는 활처럼 다시 우상에게로 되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칼에 엎드려지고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자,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불신앙의 위험성을 알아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불신앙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첫째로 불신앙은 우리를 쓸모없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뒤집지 않은 전병과 어리석은 비둘기로 그렇게 비유하셨는데 뒤집지 않은 그러한 전병은 아무런 쓸모가 없고 어리석은 비둘기는 그냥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불신앙이 우리에게 화를 불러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애굽과 앗수르 어느 곳에서도 도움을 받지 못했고 오히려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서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믿을 수 없고 신실하지 못하며 늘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들은 백발이 되었는데도 나라가 허약한 나라가 됐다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했고 주님께 돌아오기에는 너무나 교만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치와 조롱을 당한 까닭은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가 아니라 그들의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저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 다르지 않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힘들 때는 하나님을 열심히 찾지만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예전에 그런 모습으로 돌아가고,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인간적인 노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가 정말 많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 앞에서 난 어떤가 우리가 돌아봐야 되겠죠. 불신앙이 나에게 화를 불러오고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가 신실하게 겸손함을 잃지 않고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줄을 놓치지 않고 믿음과 신앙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